아니, 야, 너무 너무 저기 하잖아. 어? 또 물 거야? 메소야, 네가 무는 거 아파. 발차기 했어. 아니, 네가 무는 거 아프다니까. 아, 한번 물려줘야 메소가 마음이 좀 풀릴 텐데. 무슨 지금 연세도 있으신 분이. 아, 알았어, 물어라, 물어. 그래, 물어라. 응? 이빨도 뾰족뾰족 하시고. 어쭈 화나니까 궁디로 막 이래도 말도 안 하네. <laughs> 진짜 말 안 할 거야. <laughs> 이그. 아유, 고양이가 응가는 하고 살아야 되니까. 응? 그래서 응가를 같이 하자고 한 거고. 응가가 여기 이렇게 묻어 있으니까 응꼬를 내가 좀 닦았고. 응? 다리 아플까봐. 화났어. 너무 삐졌다. 사이좋게 지내자. 좋은데? 화나니까 발 만져도 삐져갖고 말 안 해야 돼서 발을 만져도 말도 안 해. 엄마랑 말 안 할 거야. 엄마랑 안 놀 거야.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미워. 안 물릴 거야, 나. 응? 귀여운 콧구멍아. 귀여운 콧구멍아. 귀여운 고양이. 아침부터 대땅 귀엽다. 이 발 뭐야, 뭐야, 뭐야. 잡아달라는 건가? 아, 오, 야. 뭐야, 그 발. 들어, 들어, 들어. 귀여워, 들어봐. 예쁘게. 오라. 오라. 치사한데? 머리는 괜찮겠지? 아, 잘 잤죠. 더 잘 거야. 좀만 더 자라. 한 20분만 더 자라. 나 밥 먹게.